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와, 와, 떠나기 전 마지막 아침인가? 아, 두 번째구나. 오, 지한길 사장님 아침 메뉴가 이렇게 특별합니다. 와, 어제 산 이, 와, 뭐라고 해야 돼? 인테리어로 진짜 더 업그레이드 된 모습인데. 이것도 어제 사셨대요. 아, 네. 아, 오늘 날씨 너무, 그니깐요. 뷰가 안 보여요? 진짜네. 이런 날에는 진짜 실내에 있어야 되겠다. 여행 중 처음으로 비가 오는데 뷰가 진짜 좋아요. 근데 비 오는 날도 되게 운치가. 아, 맛있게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고 있어요. 사람 Oh my god. 완전 귀여워요. 이쪽으로 가요. <laughs> 튀넬에 탔습니다. 아, 최고. 엄청 역사가 있는 그거래요. 그 튀넬 역사에 대해서는 저기 설명이 있습니다. 이스탄불 언어로 한번 보여주세요. 메네멘. 우리나라에서 익숙하지 않은 치즈 많이 들어갔네요. 치즈랑 지금 토마토랑 고추 그리고 계란 그렇게 믹스된 맛인데 플레인 메네멘이 <laughs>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는 와우.
생긴 게 되게 죽 같은데? <laughs> 죽인데 먹어보겠습니다. 안 떨어지네. 거부감 없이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달짝지근한 우유 푸딩. 우유 맛 되게 진하게 나고 달달하면서 계속 손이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먹은 김에 이것도 한번. 이게 바로 라이스 푸딩 같은데, 이거는 식감이 굉장히 찐득찐득한데, 어머. 치즈. 치즈 같은데요? 먹어볼게요. 찹쌀떡 같아요. 식감이. 맛이 약간 이거랑 비슷한데 이건 약간 묽은 죽 같은 느낌의 푸딩이고 이거는 쫀득쫀득하면서 찹쌀떡 같아요. 진짜 이건 잘 시킨 것 같아요. 이번에 여기 와봤던 친구가 여기 메네메는 좀 별론데 카이막이 진짜 맛있었다고 했거든요. 카이막을 이것만 살짝 먹어볼게요. 이 카이막에 대한 환상이 있으면 조금 별로일 것 같은데 이 카이막 자체가 별로 아무 맛이 없어요. 그리고 약간 고소한 거, 시큼한 맛도 없고 그냥 정말 우유를 응고 엄청 압축한 느낌이라서 거기에다가 꿀이랑 같이 얹어서 먹으면 대박 맛있는 느낌이랍니다. 꿀만 살짝 먹어볼게요. 이 집 꿀 맛있네. 아카시아 꿀 맛이에요. 빵은 이렇게 같이 곁들여서 먹는 거니까 여기까지 맛평은 마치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Teşekkür ederim. 끝!